안녕하세요. 땡스에듀입니다. 어, 이번 시간에는 고무줄로 종이컵 쌓기, 협동이라는 미덕의 언어를 놀이로 배워보는 시간입니다. 사 학년 도덕 수업에도 활용하시면 좋고요. 전 학년에 걸쳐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모둠별 준비물은 종이컵 열 개, 노란 고무줄 한 개, 줄끈 네 개, 어, 털실로 노란 고무줄을 묶을 겁니다. 자, 그럼 첫 번째 아이들하고 수업이 진행될 때요. 어, 바로 놀이 방법을 안내해주고 놀이로 진입하는 것보다는 아이들에게 잠시 생각하는 시간을 주는 것이 훨씬 더 좋겠습니다. 어, 제가 하브루타 질문 수업을 하면서 느낀 것은 아이들에게 생각하는 시간이 놀이만큼 중요하다는 것이죠. 어떤 놀이일까요? 아이들에게 준비물만 보여주고 이게 어떤 놀이 같아? 이거 뭐 할 것 같아? 이런 질문을 던짐으로써 상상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면 좋겠습니다. 아이들이 종이컵을 보자마자 쌓는다는 말이 나올 거예요. 그러면 다시 대질문해 주시면 됩니다. 어떻게? 어떻게 쌓는다는 거야? 그럼 그 나머지 준비물을 보고 아이들이 다시 또 생각을 만들어 갑니다. 아이들이 생각을 열고 나면 시범을 보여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놀이 방법은 어, 고무줄에 달린 끈을 잡고 고무줄을 늘렸다 줄였다 반복하면서 종이컵에 끼우고 이렇게 네 명이서 그 종이컵을 손에 대지 않고 끈을 잡고 옮기는 것이죠. 그렇게 해서 탑을 쌓는 과정입니다. 놀이 방법을 배웠다고 바로 시작하지 말고 아이들에게 이 놀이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빛낸 미덕은 무엇이 있을까라고 한번 찾아보게 하는 거죠. 이 놀이를 시작되고 나면 아이들이 약간 승부욕이 발휘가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얘들아, 이 놀이 도중에 친구가 실수했을 때 해줘야 될 말은 무엇일까? 미리 안내해 주는 거죠. 괜찮아. 다시 하면 돼. 고마워. 이 말을 미리 연습해 두는 거죠. 얘들아, 친구가 실수하면 어떻게 하면 되지? 괜찮아. 다시 하면 돼. 고마워. 이렇게 말을 연습해 두고 놀이를 시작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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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가운데. 어, 가운데, 어, 그래, 그래, 아. 너 땡겨. 아니야, 아니야, 그래, 땡겨. 아니야. 어, 천천히 가요.
아, 여기로 와서 여기 여기 여기.
정신없이 안 돼?
아니, 하지 마라.
이렇게 놀이가 다 끝나고 나면 세 번째 질문, 협동놀이에서 자신이 발휘한 미덕은? 하고 물어보시면 좋겠어요. 분명히 시작할 때 어떤 미덕을 발휘할 것인지가 시작이 되었지만 끝나고 나면 내가 생각했던 거와 내가 놀이 활동을 하면서 진짜 빛낸 미덕은 좀 다르단 말이에요. 자연스럽게 자신이 빛낸 미덕을 되살려서 생각할 수 있는 시간을 주고 함께 공유하면서 내가 어떤 미덕을 발휘할 수 있는 사람인지를 알게 도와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무리에 꼭 자신과의 대화, 글쓰기로 마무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배운 글쓰기는 자신이 느낀 것을 쓰기 과정을 통해 미덕을 내면화할 수 있게 도와주죠. 아이들이 참 잘 적었습니다. 한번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떤 것들을 적게 되었는지. 처음에 막 짜증냈던 친구도 괜찮아, 괜찮아 친구가 이런 말을 하면서 편안해지고 나쁜 말도 하지 않고 고운 말하는 학생들로 변해가고 있다는 거예요. 학생들이 쌓기 놀이를 시작했는데 고운 말로 한다면 정말 좋지 않을까요? 협동이라는 것이 잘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내 안에 다양한 미덕들이 함께 자연스럽게 발현된다는 것을 스스로 느끼게 해주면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에서 이 수업을 준비해보았습니다. 모두 함께 재밌고 즐거운 미덕 수업이 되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